안녕하세요. 곧 일흔을 앞두고 있는 국밥집 할머니입니다. 저는 사람 얘기 듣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사연도 몇 번씩 반복해서 듣기도 하고 손님이 오면 손님 말상대 해주면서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정작 제 얘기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내세울 거 없었던 인생이라 내 얘기를 한다는 게 좀 부끄럽긴 하지만 얼마 전 제 인생이 그야말로 초대박이 난 사건이 있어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주책이다 손가락질 하실 수도 있지만 늙은 할머니 인생에도 이렇게 꽃이 필 수 있구나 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겐 서른일곱 살 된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애 낳고 얼마 안 돼 남편은 교통사고로 떠나버렸고 그 이후로 국밥집 하면서 악착같이 키운 아주 금지옥엽 같은 딸이죠. 다행히 공부도 잘하고 반듯하게 잘 커서 좋은 대학교에 들어가 졸업하게 되었고 지금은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만한 대기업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나이가 서른 후반을 가고 있는데도 통 결혼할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능력 있겠다, 직업 좋겠다. 제가 보기에 남들 자식들보다 빠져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 애미 속을 뒤집어 놓으니 답답할 따름이었네요. 홍기가 꽉 찼는데 데이트를 해도 모자랄 시간에 국밥집에서 일이나 하고 있었으니까요. 아유, 예, 식당 좀 그만 좀 나오래도. 날도 좋은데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남자친구 없어? 언제까지 엄마 가게에서 일만 도울 거야? 너 없어도 엄마 혼자 충분하니까 제발 친구들 만나 놀기도 하고 남자친구도 좀 사귀고 그래. 아유, 난 엄마랑 평생 살 건데? 우리 엄마 두고 내가 어떻게 시집을 가겠어. 너스레를 떨며 저에게 안기는 딸이 싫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러다 정말 시집도 못 가는 거 아닌가 싶어 걱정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딸이 어느 날 갑자기 말도 없이 남자 한 명을 데리고 국밥집으로 들어오더군요. 마침 손님이 없어 유튜브 사연 들으며 아이고 세상에 이런 일도 있네 하면서 혼자 맞장구 치고 있을 때였는데 갑자기 모르는 남자가 들어오니 어찌나 민망하던지. 그런데 딸 옆에 서 있는 남자를 보니 어딘가 낯이 익더군요. 살면서 내내 마음이 쓰였던 어떤 아이를 참 많이도 닮아 있었어요. 이야기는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십 년 전 딸이 초등학교 입학을 코앞에 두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한창 장사가 잘 안 될 때라 걱정이 참 많은 시기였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딸 또래 정도로 보이는 웬 남자아이가 저희 국밥집 앞에 와서 껌을 팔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저러다 말겠지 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꼭 오후 두 시쯤만 되면 가게 앞으로 와 껌을 팔더군요. 제가 가게 문을 닫고 집에 갈 때까지 말이죠. 처음엔 화가 났어요. 아니, 가뜩이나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 남의 가게 앞에서 저러고 있으면 손님이 오겠어? 저걸 쫓아내버려야지. 하다가도 남자의 행색이며 얼굴 보면 또 안쓰러운 마음에 독한 말은 못하겠더군요. 성냥팔이 소녀 동화 이야기 아시죠? 소녀는 성냥 사세요 라고 외치며 길거리에서 성냥을 파는데 사람들은 눈길조차 주지 않고 모두 지나쳐 버리잖아요. 그러다가 배가 고파진 성냥팔이 소녀는 성냥을 켜서 환상을 본 뒤 쓸쓸하게 숨을 거뒀죠. 그 아이가 딱 그 짝이었어요. 아무리 삼십 년 전이라 하더라도 길거리에서 껌 사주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그것도 어린애한테요. 그 누구도 그 아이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며칠씩 그 모습을 보고 있다 보니 나중엔 사연이 궁금해졌어요. 혹시 불량배들한테 잘못 걸려서 앵벌이 하는 건가? 아니면 왜 저 어린 게 길에서 껌을 팔고 있나 해서요. 하루는 그 아이가 배를 부여잡고 곧 쓰러질 사람처럼 한쪽 구석에 쭈그리고 있길래 배가 고픈가 싶어서 국밥집 안으로 불러들였어요. 얘, 밥은 먹었니? 가게 국밥이 좀 남는데 아줌마랑 같이 먹을래? 아이는 얼떨떨한지 잠시 머뭇거리다가 이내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혹시라도 모자랄까 싶어 특사이즈 그릇에 고기 국물을 가득 담아 내주었습니다. 잠시 눈치를 보던 그 아이는 이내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어요. 얼마나 허겁지겁 먹는지 김이 펄펄 나는 국물을 입에 넣다가 몇 번이나 인상을 찌푸리더라고요. 아마 입천장을 몇 번이나 데었을 겁니다. 집에서 밥도 못 먹고 사나 무슨 사연이 있나 싶어서 애가 밥을 다 먹어갈 때쯤 슬쩍 말을 걸어봤어요. 얘, 넌 이름이 뭐니? 영, 어? 준영이요. 김준영. 아, 준영이구나. 이름 멋있네. 몇 살이야? 아홉 살이요. 우와, 아줌마 딸은 일곱 살인데 그럼 요 옆에 초등학교 다니니? 우리 딸도 곧 거기 들어갈 거거든. 제 말에 남자애, 아니 준영이는 비록 기어들어가는 목소리였지만 모든 질문에 또박또박 대답해 주었습니다. 혹시 부모님 안 계셔? 어린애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혹시 나쁜 형들이 시켰니? 그런 거면 아줌마가 도와줄게. 나쁜 형들 혼내줄 수 있어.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아이는 숟가락을 탁 내려놓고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세 살 때 돌아가셨어요. 두 분 다요. 교통사고였대요. 뭐 기억이 안 나니까 그리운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스쳐가는 사람일 뿐이었겠죠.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럼 지금은 설마 혼자 살아? 아니요, 할머니랑 살아요. 그렇구나. 근데 이렇게 껌 파는 거 할머니가 아시면 많이 속상해 하실 텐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혼자 이러고 있으면 위험해서 안 돼. 할머니는 몰라요. 아파서 맨날 집에 누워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껌이라도 팔아야 돼요. 할머니 밥도 챙겨드려야 하고 약도 사드려야 하고. 뭐... 그 이야기를 하며 아이의 눈시울은 붉어졌습니다. 고작 아홉 살, 한창 장난감 갖고 놀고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떼쓸 나이에 그 아이는 할머니 생각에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그런 아이를 보며 저도 덩달아 눈시울이 붉어지더군요. 집에 돈 벌 사람이 없니? 혹시 할아버지는 안 계셔? 할아버지는 원래 없었어요. 할머니가 젊었을 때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할머니 혼자 일하면서 저 키우셨는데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아픈 거예요. 저만 없었으면 할머니 안 아팠을 텐데 그렇게 열심히 일 안 해도 됐을 텐데. 애써 눈물을 참으며 끄끄거리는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니야, 준영이 잘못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알겠지? 울고 싶으면 마음껏 울어. 크게 소리내도 괜찮아. 아줌마가 다 들어줄게. 그제서야 아이는 큰 소리를 내며 엉엉 울었어요. 그 작은 가슴에 얼마나 많은 슬픔들을 담고 있었는지 그렇게 한 시간 가까이를 울더군요. 제 가슴팍이 그 아이 눈물로 축축해져 몸이 으슬으슬해질 정도로 말이에요. 그렇게 한참을 울고 조금 진정된 그 아이에게 저는 말했습니다. 우리 매일 저녁 같이 먹을래? 아줌마가 맨날 혼자 밥 먹으려니까 너무 심심해서 말이야. 전 돈이 없어요. 에휴, 돈 걱정하지 말고 돈 달라는 얘기 아니야. 아줌마가 손이 커서 맨날 국밥을 너무 많이 끓여놓는 바람에 저녁이면 버리느라 고생하거든. 그니까 준영이가 좀 도와줘. 아줌마 혼자 처리하긴 너무 힘들어서 말이야. 아이는 처음 보는 밝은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다음 날부터 아이는 학교가 끝나면 가게 앞으로 와 껌을 팔다가 저랑 같이 점심을 먹곤 했습니다. 국밥집이라는 게 사실 애들 손님 받는 데가 아니다 보니 어른들 입맛에 맞춰 반찬이 준비돼 있던 터라 저도 부랴부랴 애들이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어 놓곤 했죠. 그 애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한참 고민했어요. 우리 딸이랑 비슷한 나이니까 입맛도 비슷하겠지 싶어 딸이 좋아하는 소세지, 불고기, 어묵볶음, 멸치볶음 위주로 반찬을 만들어 놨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 애는 소세지보다 나물을 더 잘 먹더라고요.
제 딸은 그때 당시에는 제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을 때라 동생이 봐주고 있었는데 준영이를 보면 우리 딸처럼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라도 한 개 더 챙겨주고 싶어서 좋아하는 음식도 물어보고 조금이라도 정을 주려고 노력을 했었네요. 소세지 안 좋아하니? 준영이 나이 때는 한창 이런 거 좋아할 때인데. 아, 먹어본 적이 없어서 할머니가 나물이 몸에 좋다고 맨날 맨날 나물 반찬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전 나물이 좋아요. 기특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참 싫었습니다. 소세지보다 나물을, 장난감보다 돈을 먼저 알게 된 그 아이가 참 안쓰러웠죠. 그렇게 두 계절이 지나도록 우리는 같이 저녁을 먹었고 가끔씩 할머니 갖다 드리라고 국밥을 싸주기도 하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언젠가부터 쭈뼛대고 미안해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밥도 잘 먹고 집에 갈 때면 손 흔들며 웃는 얼굴로 인사도 하면서 그렇게 아이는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준영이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어디가 아픈 건가 싶어 걱정이 되어 이것저것을 찾아봤지만 보이지 않았어요. 할머니가 사는 집도 몰랐기 때문에 저는 발만 동동 구르며 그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 보름, 한 달이 지나도록 준영이는 제 가게 앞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저는 안 되겠다 싶어 수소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린애가 맨날 껌을 팔고 있으니 다들 관심 없는 척해도 그 아이에 대해 조금씩 알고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근처 가게 사람들을 붙잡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다가 아이의 소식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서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혹시 요즘 준영이 본 적 없어? 요즘 통 안 보여서 걱정이네. 준영이? 그게 누군데? 아니, 그 있잖아. 우리 가게 앞에서 맨날 껌 팔던 남자애. 아, 그 앵벌이? 뭐 아는 거 있어? 아니, 걔 우리 집 지하에 사는 앤데 지난달엔가? 그 집 할머니가 죽어서 난리도 아니었어. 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평소에 몸이 좀 안 좋으셨는데 지병으로 갑자기 주무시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던데. 아니, 갑자기 왜 돌아가신 건데? 나도 잘은 모르겠는데 들리는 소문으로는 패혈증? 뭐 그거였대. 그래서 손 써볼 새도 없이 돌아가셨다던데. 그럼 그 집 애는? 아, 걔? 걔는 뭐 고아원으로 갔지. 지 부모도 죽고 겨우 하나 남은 가족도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그 어린 게 혼자 살 순 없잖아. 그 집 월세도 이미 다 까먹어서 길바닥에 나앉을 판인데. 차라리 잘 됐어. 고아원 가면 뜨신 방에서 밥은 잘 챙겨 먹고 클 거 아니야. 공부도 배우고.
저는 너무나 충격적인 소식에 가게로 돌아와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어린 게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지, 고아원 가서 잘 지내고는 있을지, 누가 괴롭히는 건 아닐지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군요. 그래도 고아원에서 적어도 밥은 주겠지 싶어서 그저 그 아이가 잘 살기를, 잘 크기를 바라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저는 부산 가게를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왔고 딸이 커가는 모습을 보며 때때로 그 아이가 생각날 때면 어딘가에서 잘 살고 있겠지 하면서도 내심 소식이 궁금하고 걱정되기도 했죠. 그런데 그 아이를 꼭 닮은 총각이 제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 제 딸과 함께요. 정말 마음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심스레 물었죠. 혹시 이름이 뭔가? 고향은 어디야? 부산에서 산 적 혹시 없나? 그 질문을 하자마자 총각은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저도 제 딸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갑자기 왜? 저 맞습니다. 저 맞아요, 아주머니. 저 준영이에요. 기억해 주실 줄 몰랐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띵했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로 그 총각이 그 아이였다니. 저희 딸은 무슨 영문인지 몰라 저에게 눈빛으로 무언가를 되게 열심히 물어보더군요. 저는 그런 딸을 두고 총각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동안 어떻게 살았어? 내가 널 얼마나 찾았는데, 얼마나 궁금했는데, 인사라도 하고 가지 이 녀석아. 그렇게 갑자기 가버려서 얼마나 속상했다고. 반가움에, 그리고 또 놀라움에 속상함에 저 역시 눈물을 쏟으며 몇 번이나 총각의 손을 쓸어 만졌습니다. 고사리 같던 그 조그마한 손이 어느새 커다란 남자 손이 다 되었더군요. 알아봐 주실 줄 몰랐는데, 저 다 잊어버리셨을 줄 알았는데, 내가 널 어떻게 잊어, 아들같이 생각했는데, 내가 죽기 전에 딱 한 번만 만나봤으면 좋겠다. 딱 한 번만 소식 좀 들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만나니. 정말 세상 좁다, 좁아. 나 많이 늙었지? 이제 할머니가 다 됐어. 아니에요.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신데요. 아주머니랑 미연이랑 같이 찍으신 사진 카톡에 올려져 있는 걸 보고 전 바로 알아봤어요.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다시 뵙고 싶다 생각만 했지 이렇게 뵐 수 있을 줄은 몰랐는데.
저희는 마주 잡은 손을 놓지 않은 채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잠자고 있던 딸이 뾰루퉁하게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둘이 아는 사이야? 왜 나만 몰라? 왜 나한테만 얘기 안 해줘? 하며 투정을 부리긴 했지만 저와 총각, 아니 준영이는 지난날의 회포를 푸느라 바빴죠. 딸에겐 좀 미안했지만은요. 아니 그래서 어떻게 지냈어? 잘 지냈어? 밥은 잘 먹고? 저 살찐 거 보세요. 밥 아주 잘 먹고 다녀요. 이제 밥 걱정은 안 해주셔도 돼요. 에휴, 살이 찌긴 무슨 빼짝 말랐구만. 아휴, 이렇게 반듯하게 커서 얼마나 다행이야. 그래, 요즘은 무슨 일 하니? 취직은 잘했어? 아, 어쩐 일인지 머쓱하게 웃으면서 머리만 긁적이더군요. 혹시 내가 괜한 걸 물은 건가 했는데 딸이 대신 대답했어요. 이 사람 의사야 엄마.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좋은 병원 피부과 의사. 임상 조교수라 대우도 좋아. 병원 가면 젊은 의사들이 이 사람한테 막 인사하고 그런다. 최고지. 엄마도 이제 의사 사위 보는 거야. 어? 의사? 아유, 정말이니? 어떻게 의사가 다 됐어 그래? 별거 아니에요. 그냥 고아원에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성공할 길은 공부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악 물고 매일 열 시간씩 공부했어요. 그랬더니 운 좋게 의대에 붙더라고요. 그게 다 네가 착하게 살아서 그런 거야. 이런 아들 모습을 보시면 너희 부모님도 참 기특해 하실 텐데. 아휴. 괜히 코끝이 찡해져서 손 부채질만 연신해댔는데 그 아이가 제 손을 꼭 잡고는 말하더군요. 의사 된 것보다 지금이 더 좋아요, 저는. 이렇게 꼭 다시 만나서 보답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그동안 먹은 국밥들. 보답은 무슨, 내가 해준 게 뭐 있다고. 그저 이렇게 잘 커져서 고맙다. 또 내 딸이랑 결혼까지 한다니 내가 더 바랄 게 없다, 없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겠어. 에이, 그런 말씀 마세요. 앞으로 효도 받으시면서 편하게 오래오래 사셔야죠. 빙긋 웃는 그 얼굴이 삼십 년 전 그때랑 영락없이 똑같더군요. 그 후 일은 아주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사돈댁이 안 계신 대신 제가 두 배로 더 열심히 애들 결혼 준비를 도왔어요. 혼수도 같이 보러 다니고 집도 같이 보러 다니고 그럴 때마다 정말 실감이 안 나 제 뺨을 꼬집어 보곤 했죠. 얼마나 많이 꼬집었는지 나중엔 멍이 다 들더군요. 어느 날은 예비사위가 혼자 국밥집으로 찾아와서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니, 저희랑 같이 살아요. 이제 가게도 그만두시고 저희가 편안히 모실게요.
아유, 됐어. 신혼제비 보면서 살아야지. 이 늙은이랑 뭘 같이 산다고. 난 그저 너희들만 행복하면 돼. 나 신경 쓰지 말고 행복하게만 살아줘. 그게 내 소원이야. 알겠지? 에이, 그래도요. 제가 같이 살고 싶어서 그래요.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밥도 먹고 매일 어머니 배웅받으면서 출근도 하고 그렇게 엄마 정 대신 느끼고 싶어서요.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한참을 고민했어요. 엄마 정을 느끼고 싶다는 그 말이 참 서글프게 들렸거든요. 아유, 난 그래도 평생 일하던 사람이라 집안에만 있는 거 못해. 깝깝해서. 음, 그럼 저희 병원 바로 앞에 지금 좋은 자리가 하나 났던데 거기서 해보시는 건 어때요? 어머니 손맛이면은 우리 병원 사람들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병원 식구들도 많아서 지금보다 훨씬 장사도 잘 되실 거고요. 물론 제가 어머님 가게 멋지게 차려드릴게요. 뭐? 아이, 됐다, 됐어. 장모가 병원 앞에서 식당하면 병원 사람들이 놀릴 줄도 몰라. 너한테 피해갈까봐 그건 좀 그렇구나. 에이, 어머님. 감히 우리 어머니를 누가 뭐라고 해요. 걱정 마세요. 저 그래도 그 병원 의사예요. 무시하면 제가 혼내주죠. <laughs> 걱정 마시고 전 항상 어머니를 가까이 두고 매일 보고 싶어서 그래요. 어머님이 저 어렸을 때 베풀어 주신 은혜 정말 잊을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어머님이 저를 안아주지 않으셨다면 전 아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걸요. 항상 어머님의 따뜻한 손길, 남에게 베푸는 마음, 이 세상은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 그걸 깨우쳐 주신 어머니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에휴, <laughs> 고맙다, 고마워. 이렇게 잘 커줘서. 알았다, 알았어. 네가 하라는 대로 하마. 어떻게 너 같은 복덩이가 나한테 왔는지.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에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제가 우리 어머니 사위이자 아들로서 잘 모시겠습니다. 준영이는 그렇게 말을 하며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너무 듬직하고 말도 못할 만큼 좋았어요. 그리고 흐르던 눈물을 닦으며 우린 그날 한동안 옛 기억들을 떠올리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야기를 나눴네요. 그 후로 제 인생에는 꽃이 폈습니다. 저 젊었을 때는 상상도 못했을 정도로 예쁜 식장에서 멋있게 결혼하는 애들 모습도 봤고 사위 병원 근처에 널찍한 아파트 하나 얻어서 애들이랑 같이 살게 됐고 병원 근처에 새로 차린 국밥집도 워낙 환자랑 보호자가 많아서 그런지 눈코 뜰 새가 없더군요. 덕분에 매상은 이전보다 세 배로 올랐고요. 애들은 신혼여행 다녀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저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사위가 대뜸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어머니, 뭐 좋은 꿈 꾸신 거 없어요? 음? 갑자기 웬 좋은 꿈? 그게요, 실은. 사위는 배시시 웃더니 옆에 앉은 딸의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어머니 곧 할머니 되신대요. 너무 빨리 할머니 만들어드리는 것 같아 죄송해요. 어? 아유, 아니다. 내 나이가 벌써 일흔이 코앞인데 빠르기는. 고맙다, 고마워. 저는 사위 손을 잡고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건넸어요. 치, 엄마는 임신한 건 난데 왜 자꾸 이 사람한테만 그래? 나 좀 서운하려고 그래? 아니, 누가 이 집 사위고 누가 딸인지 모르겠네. 혹시 내가 며느리 포지션인가? 딸은 괜히 입을 삐죽거리고는 풋 하며 웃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다 같이 한바탕 웃으며 넘어갔죠. 저는 애들 결혼 이후에 아주 팔자 좋은 할머니가 됐습니다. 병원에서 할인받으면서 진료도 받고 또 사위가 종종 불러서 피부에 좋다는 것도 많이 해줘서 피부도 어찌나 좋아졌는지 식당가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볼 때마다 새 시집 가도 되겠다고 동안이라고 치켜 세워줄 때마다 민망할 정도랍니다. 이런 금쪽 같은 사위가 또 있을까요? 저는 정말이지 그 아이를 다시 만나고 나서 매일매일이 너무나 행복해요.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몇 달 전에는 드디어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사위와 딸을 꼭 반반씩 닮은 아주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어요. 원래 딸이 애를 낳으면 옆에서 친정엄마가 눈물바람으로 지켜준다던데 우리 집은 저보다 사위가 더 많이 울더라고요. 사람들이 신기하게 쳐다볼 정도로 말이죠. 어머니, 정말 제가 아빠가 되는 거예요? 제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요? 아빠에 대한 기억도 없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키워야 돼요? 너무 좋은데 너무 무서워요. 분만실 앞에서 덜덜 떨며 우는 사위를 저는 그저 꼭 안아주었습니다. 자네는 지금도 충분히 좋은 사람이야. 좋은 남편이고 좋은 사위고 또 그만큼 좋은 아빠가 될 거고 걱정하지 마. 잘할 수 있어. 내가 항상 도와줄 테니까 겁먹지 말고. 사위도 절 꼭 끌어안고는 한참이나 심호흡을 했습니다. 의사 가운까지 입고 그렇게 울면서 할머니한테 안겨있으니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얼마나 웃기게 보였을까요? 그 생각을 하면 아직도 피식피식 웃음이 나오곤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간호사 한 명이 나와서 산모님 출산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삼 점 이 킬로그램 공주님이에요.
그제서야 마음이 놓이더군요. 제가 딸 낳을 때 워낙 난산이어서 진통을 스무 시간 넘게 했었거든요. 그러고도 한참 고생하다가 낳았어서 혹시라도 딸도 그러면 어쩌나 걱정이었는데 다행히 딸은 세 시간 진통 끝에 순조롭게 손녀를 낳았습니다. 공주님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은 사위를 일으키며 저는 축하 인사를 건넸죠. 아빠 된 거 축하해. 미연이랑 자네 닮았으면 얼마나 예쁜 딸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돼. 얼른 들어가 봐. 자네 많이 찾을 텐데. 사위는 그제서야 눈물을 쓱쓱 닦고는 분만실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정말 흐뭇하더군요. 그날 이후 저희 집에는 정말 웃음꽃이 저무는 날이 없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딸 몸조리도 사위가 최고급 산후조리원에서 시켜줘서 제가 뭐 할 것도 없었고 사위가 하도 일 그만하라고 해서 요즘 국밥집에서 그냥 사람 쓰고 있어요. 저는 간간히 들려서 레시피랑 위생상태 같은 것만 좀 확인하고 있고요. 어디 그뿐인가요? 무슨 날만 되면 사위가 좋은 곳이란 좋은 곳은 다 데리고 다녀서 얼마 전에는 백 층에 있는 레스토랑에도 다녀왔어요. 이렇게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더군요. 안 그래도 되는데 항상 사위가 용돈도 챙겨주고 친구들 만나라고 등 떠밀어줘서 며칠 전에는 그동안 가게 매상으로 벌어들인 돈을 사위에게 슬쩍 건네줬어요. 개원할 때 보태 쓰라고요. 사위는 한사코 사양했지만 저는 끝까지 사위 주머니에 통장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냥 엄마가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 엄마가 아들 개원하는데 돈도 못 보태줘? 내가 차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돈 조금 보태주는 건데 이렇게 거절하면 엄마가 민망하지. 나중에 병원 차릴 때 되면 그때 보태서 써. 그때 가서 내 용돈 더 많이 주면 되잖아. 사위는 그렁그렁해진 눈으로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인사를 한 뒤에야 그 돈을 받았습니다. 집안일도 사위가 고용한 가사도우미며 베이비시터가 다 하고 있어서 저는 요즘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팔자 좋게 쇼핑이나 하며 살고 있습니다. 따박따박 용돈 받지, 가게 매출도 쑥쑥 오르지. 사랑스러운 손녀는 봐도 봐도 예쁘지. 정말 당장 죽는다 해도 여한이 없네요. 제 인생 이렇게 대박나도 되는 건가요? 이 정도면 정말 대박 중에서도 초대박 맞지요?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하루하루가 꿈만 같답니다, 정말.
옛날 전래동화 보면 그런 얘기 많잖아요. 누군가를 도와줬더니 나중에 그게 배로 돌아왔다는 그런 이야기요. 그런 건 다 그냥 동화 같은 이야기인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사심 없이 누군가를 도왔다는 그 행동 하나가 이렇게 백배, 천배가 돼서 돌아오기도 하네요. 세상은 아직 아름답습니다. 좋은 마음씨로 착하게 살면 그 복은 결국 나에게로 다 돌아오는 것 같아요. 요즘 사는 게 참 빡빡한 세상이지만 여러분 모두 조그만 여유를 가지고 선한 마음으로 지내신다면 여러분에게도 결국 그 복이 다 돌아갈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게 남은 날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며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제 행복이 전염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